네, 요번에는 복소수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재미있는 문제가 등장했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어, 간단하게 나왔죠. 그냥 옳지 않은 거 고르래요. 어? 일 플러스 i의 n제곱의 거듭제곱을 가지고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에이엔, 비엔은 실수 부분이라고 줬어요. 그러니까 실수라고 한 부분은 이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라는 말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자, n은 이제 거듭제곱되는 자연수의 형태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혹자는 분명히 쌤한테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쌤, 이거 복소평면으로 좀 문제 풀면 쉽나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이제 좀 다른 생각들을 좀 더 해봐야 되는 게 일 플러스 i이기 때문에 복소평면을 쓰는 패턴들 중에서 가장 유리한 형태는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조건을 주고 값을 구하라거나 패턴을 파악하라 그럴 때는 좋아요. 근데 얘는 조건을 준 게 별로 없고 그냥 바로 다짜고짜 옳지 않은 걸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복소평면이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적용해 볼 수 있으면은 다른 시간에 적용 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서는 적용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일단은 일 플러스 i n제곱이라고 했는데 우리한테 에이 쓰리를 물어보고 있어요. 일 번 보기를 보면. 자, 그리고 이, 삼, 사, 오 번 보, 이, 삼, 사, 오 번 보기는 보면 분명 패턴 파악하게 되어 있는 것 같죠. 그쵸? 자, 그러면은 에이 쓰리라고요? 그러면 일 번 보기는 사실은 그냥 바로 갖다 대놓고 닥공으로 문제 풀면 되는 거죠. 일 플러스 i의 세제곱 하면은 그게 에이 삼 더하기 비 삼 아이니까, 그죠? 실수 부분의 개수를 물어보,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으로 그냥 풀면 돼요. 일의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니까 허수 부분이니까 제낄게요. 그 다음에 삼 에이비 제곱과 삼 에이, 삼 에이비 제곱이랑 삼 에이 제곱 b에서 삼 에이 제곱 b는 허수 부분이 i가 살아남으니까 안 되고 삼 에이 제곱 b, 삼의 에이 제곱 b가 아닌 삼의 에이비 제곱이 돼야만 문제가 해석, 해결되겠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그냥 그러면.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오케이. 애석하게도, 어, 쉬운 문제 아니라 그랬죠. 일 번은 맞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제껴야 돼요. 자, 근데 이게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문, 보기를 좀 구성을 좀 보면요. 와, 무슨 합차곱스럽기도 하고요. 합차곱스럽죠. 오 번 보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지금 이 번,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비 십, 에이 십을 물어보고 있는데 이게 거듭제곱의 단계의 숫자가 하나씩 작은 거 보이죠? 그쵸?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푸는 게 좋을까요? 뭔가가 거듭제곱의 차수가 하나 더 작고 높은 거의 관계성을 물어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복소평면으로 푸는 게 편할 수도 있지만 지금 봤다시피 되게 숫자가 커져요. 얘가 거듭제곱 올라가면 십 제곱, 이십 제곱 가면 계수가 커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사실 계수를, 계수의 직접적인 관계성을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복소평면으로 푸는 게 불리합니다. 자, 그런 거 알아두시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무슨 꼼수를 부려야 되느냐면 놀랍게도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지수법칙을 한번 떠올려야 돼요. 어?
선생님, 그거 가지고 뭐 하시려고요? 왜냐면 지금 우리한테 물어본 게 저 보기들을 잘 보세요. 분명히 비 십과 에이 구 또는 비 구의 관계를 물어보고 있죠. 다른 보기들도 이십이랑 십의 관계를 물어보고 있어요. 어떤 차수가 더 높은 애가 차수가 낮은 애보다 어떠냐라고 한 거니까 차수가 높은 애는 차수가 낮은 애다가 일 플러스 i를 한 번 더 곱한 꼴인 거죠. 요거 이해돼요? 일 플러스 i를 한 번 더 곱했다고요. 그거를 백십 번에 있는 첫 번째 이 보기 주어진 상황에다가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어요? 이 상황에다가. 요거를 잘 요리를 해보면 우리가 패턴을 일반화하기 위해서는 가끔 이런 생각도 해봐야 돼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생각이긴 해요. 일 플러스 i에 원래 n 플러스 일이라고 하면은 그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한 걸음 더 들어간 다음 단계를 이전 단계로 예측하라고 한 거니까 그래서 n 플러스 일과 n을 비교해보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쵸? 얘는 지금 식으로 그대로 써보면 an 플러스 일 underscore bn 플러스 일 underscore 곱하기 허수 i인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그 일 플러스 i의 거듭제곱 얘를 또 어떻게 표시를 할 수 있냐면은 사실은 아까 쌤이 얘기했던 것처럼 일 플러스 i의 전 단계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그냥 곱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바꿨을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일 플러스 i는 또 어떻게 돼요? a의 n이죠. 그러니까 n이 일이었다면 n이 일이었다면 일 플러스 i는 사실 a의 일 더하기 b의 일 i라 이거죠. <coughs> 이해돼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연속해서 이제 정리를 해서 써보면 얘는 사실 이런 거예요. 일 플러스 i에다가 a의 n하고 b의 n번째 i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거듭 제곱한 게 그 다음 수가 되는 거죠. 요렇게 관계식 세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렵죠? 근데 맞, 맞는 말이죠, 근데? 왜냐면은 a의 n 플러스 bn이라는 거는 i의 n제곱이었고요. 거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일 플러스 i를 한 번만 더 곱하면 걔가 결국에 정리해서 쓰면은 지수법칙처럼 쓰면 여기처럼 n 플러스 일 제곱인 거잖아. 근데 n 플러스 일 제곱은 그 다음 거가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식이 지금 틀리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게 되느냐면 어차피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끼리만 비교하는 문제잖아요, 복소수라는 건. 그래서 이게 항등식일 테니까 항상 옳다라고 쓴 거예요, 저거는 주어진 식 자체가. 그래서 이걸 전개해 볼게요, 우변을. 그럼 얘는 an 플러스 an의 허수 i하고 그 다음에 bni에다가 마이너스 bn이 되게 되죠. 어, i를 두 번 곱했으니까요. 이거 그냥 전개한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한 번 더 합니다. 그럼 얘는 an 빼기 bn의 실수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an 더하기 bn의 허수 i라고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느냐면요. 다음 부분에서의 실수 부분의 개수는 이전 부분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빼서 구할 수 있다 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요. 또 b의 n 플러스 일의 허수 부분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그 전 단계의 a n번째와 실수 부분의 허수 부분을 더해가지고 얻을 수 있다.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천천히 다시 음미해보세요. 어떻게 했는지 한번 일시정지하시고. 자, 됐나요? 그러면 됐어요. 지금 i에다가 n 플러스 일 번째를 일부러 왜 쌤이 이거를 고안을 하게 됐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게 수능이에요. 내신도 정말 어려운 문제들은 이렇게도 풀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수학의 지평을 넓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에 빡 집중해 돼 있을 때는 특정 문제들을 외워서 푸는 것들도 있겠지만 생각의 틀도 자꾸 깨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같이 가져가야 그게 단단해지고 여러분들만의 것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번, 이 번 보기를 보게 되면요. 지금 b의 n 플러스 일이 an 플러스 bn하고 똑같다 그랬었죠. 그러면은 저기다가 n에 구를 넣게 되면은 b의 십이 결국에 a의 구 더하기 b의 구니까 맞나요? 틀리나요? 맞죠? 어, 그래서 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도 아니에요. 자, 그러면 삼 번 보기는 어떻게 됩니까? 삼 번 보기의 경우는 b의 이십 제곱이 a 십의 제곱 더하기 b의 십의 제곱이냐고 물어보는데 요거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사 번 보기부터 먼저 보죠. 사 번 보기 보면 a의 십이, a의 구 빼기 b의 구 맞죠? 어, 오케이. 그러면은 결국에 삼 번 아니면 오 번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선 찍는 게 맞죠. <laughs> 여러분들이 이걸 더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아니, 분명히 이 번 보기하고 사 번 보기는 b는 더하고 a는 뺐어요. 근데 삼 번 보기랑 오 번 보기는 b는 더하고 또 a는 빼요. 근데 그 규칙이 맞을까? 대체 그 문제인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느냐면 삼 번 보기랑 오 번 보기는 조금 또 따, 또 삼 단계 다른 것, 다른 좀 견지를 가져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데, 자, 얘는 지금 보니까 a의 이십 제곱이랑 b의 이십 제곱을 따지고 있는 거죠. 그럼 어쨌든 이십 제곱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쓰긴 쓸 건데 일 플러스 i의 이십 제곱을 갖다가 지금 십구 제곱이랑 비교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보기에서 주어진 것들이 지금 제곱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심상치 않다는 거예요. a의 십의 제곱? b의 십의 제곱? 이건 마치 a의 십과 b의 십을 더해서 완전 제곱을 했을 때 나오는 계수와 비슷하지 않나요?
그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와, 그러면은 이거를 비슷한 꼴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뭐냐면요. A의 십, 이십 제곱을 갖다가 요번에는 일 플러스 i의 이십 제곱을 갖다가 일 플러스 i의 십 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i의 십 제곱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생각이 대로 완전히 깨는 거예요. 아까는 그냥 하나 차수 높고 낮고 따졌는데 요번에는 차수 큰 거를 두 개 반식으로 쪼개는 거예요. 왜? 문제에서 주어진 게 이십 번째랑 십 번째, 열 번째로 고민하라고 했으니까. 와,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외우지 않아도 되는 문제 같아요. 이건 한, 한 맛만 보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자, 그래서 적용을 해보면요. 이제 십 제곱이니까 얘가 결국에 일 플러스 i의 십 제곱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결국에. A의 십 제곱 더하기 B의 십 제곱으로 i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얘는. 그쵸? 그럼 이거 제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쌤이 얘기했던 대로 그, 그 꼴 그대로 되는 거잖아. 위에서 얘기했던 대로. 이걸 전개해요. 그러면 A의 십의 제곱 더하기 이의 에이 십, 비 십 허수 i 빼기 B의 십의 제곱이 돼요. 그쵸? 그런데 얘는 애초에 <clears throat> 이걸 그대로 써보면 얘는 A에다가 이십이잖아. 그죠? 더하기 B의 이십의 i예요. 근데 이 좌변 우변이 맞습니까? 안 맞죠? 어, 그래서 삼 번 틀렸어요. 와, 이런 문제도 있구나. 네, 삼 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 A 이십 제곱은 어떻게 맞는 거죠? 도대체 A의 이십 제곱은 그러면은 저게 맞다는 소리예요? 왜냐면 잘 보세요. 지금 이 두 개를 이, 이 두 개를 지금 비교를 해보면 실수 부분만 보면 될 거 아니에요. A의 십 제곱, A의 열 번째 제곱 빼기 B의 열 번째 제곱한 게 누구랑 같아요? A 이십이잖아요. 그죠? 이거 오 번 보기 있잖아요. 근데 삼 번 보기에 있는 거는 지금 잘 보면 B의 이 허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이 두 개가 안 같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어, 하여튼 좀 말도 안 되게 어려운 문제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문제를 주기는 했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 거고요. 이런 형태의 문제가 그렇게 음, 글쎄 등장하려면 등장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지수법칙을 쌤이 왜 시작부터 별표 쳐놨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배운 지식들을 적용해서 푼다라는 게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다는 걸 맛보기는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신에 이런 문제를 암기까지 해야 되겠다? 그거는 솔직히 쌤은 모르겠어요. 어, 이거는 이제 뭐 특목고 아니면은 뭐 자사고나 그런 형태에서 나올 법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형태에 해당하는 학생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언정 일반 고등학교나 갑반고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 정도로 하고 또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할게요.